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든 날의 기적 이경연입니다. 음, 오늘도 <laughs> 맨발 산행하면서 앞산 올라오면서 제가 발병 초기에 많이 들었었던 그 전홍준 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올라왔는데, 그 내용 들으면서 어, 이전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공유, 그러니까, 음, 그 내용에 대해서 <clears throat> 나눠보고 싶다는 말씀을 드렸던 게 생각이 났어요. 전홍준 박사님은 외과 의사신데 지금은 통합의료, 통합의학 쪽으로 음, 중환병기에 계신 암환우분들을 많이 그, 어, 외과적인 요법보다 어, 그 자연의학을 비롯하여서 그 통합의학적인 관점에서 치유를 많이 하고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어, 오늘 전홍준 박사님께서 전해주신 내용은 제가 정말 초기 때, 발병 초기 때 거의 하루 종일 듣고 살았었던 그 이상구 박사님 강의 내용이랑도 어, 또 그 동일한 내용이어서 어, 반가웠는데요. 많은 분들께 음, 공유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뭐냐면요, 제가 딸만 셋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방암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공부들을 하기 전에는 그, 어, 굉장히 암이라는 그 말, 물론 일기였지만 이제 사이즈로는 일 점 구 센티미터였고, 그래서 이 기에 가까운 그런 일기였고, 다행히 전이된 곳은 없었고요. 어, 제, 제 히스토리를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음, 병원에서 권했던, 어, 항암, 방사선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clears throat> 심지어는 그 암세포의 활동을 촉진한다는 그 여성 호르몬의 활동을, 어, 억제하는 그 항호르몬제 복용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뉴스타트라는 자연치유요법만을, 어, 근간으로 하는 저 나름의 자연치유요법만으로 지금 사 년째 건강하게 잘 살고 있는데요. 제가 아무 준비 없이 올라오다가 또 오늘도 불쑥 켜가지고 이거 셀카봉을 안 가져왔습니다. 팔이 아파서. 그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어, 공유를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냐면요. 제가 딸만 셋이거든요. 그래서, 어, 초기에는 제가 이런 공부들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암이라는 그 말이 주는 그 중압감에도 억눌렸었고, 어, 우리 지금도 그 잘 공부 저처럼 하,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막연히 알고 계시잖아요. 유방암 같은 경우는 난소암이나 이런 그, 어, 암인 경우는 어, 유전이 될 확률이 있다라는 그 어떤 그 예전부터 내려오던 그런 음, 얘기들에 대해서 어, 믿고 계실 텐데, 저도 처음에는 그런 줄 알고 어, 슬펐습니다. 왜냐하면 딸만 셋이기 때문에 제 유전자를 어, 아이들한테, 셋이나 되는 딸들한테 어, 유전시킬까봐 그 사실이 굉장히 슬펐거든요. 근데 제가 공부를 해보고 너무나 기뻤습니다. 왜 기뻤고 오히려 그게 감사가 됐는지 그 얘기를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아이고, 잠시만요. 그 제가 이 사실은 예전부터 이상구 박사님 강의를 통해서 여러 번 들었었고 그때마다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 슬픔과 어, 염려가 감사와 기쁨으로 바뀌게 됐는데요. 오늘 전홍준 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그 예전 그 강의 내용이 그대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음, 유전의 확률이 어, 전혀 없다 이런 거는 아니겠죠. 물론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 어, 그것을 확 뒤집은 후성 유전학이라는 게 이천십 년 일월 십팔일자 아, 타임 잡지에 그 표지를 장식을 했다고 합니다. 제목이 뭐였냐면요. 음, Why Your 디엔에이 Isn't Your Destiny. 해석하면 어, 왜 당신의 유전자는 당신의 운명이 아닌가 라는 그런 그 대문짝만한 그, 어, 이제 표지로 그 내용이 어, 표지에 실렸다고 하는데요. 그 밑에 이제 소개된 내용이 뭐냐면요. 후성 유전학에서는 어, 뭐를 보여주고 있냐면요. 음, 당신의 선택이 당신과 당신의 후손, 당신의 자녀들의 어, 유전자까지 바꿀 수 있다 라는 그 내용이 어, 포인트, 핵심인데요. 그러니까 그 선택에 의해서 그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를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저한테는 복음이고 어, 유레카와 같은 기쁜 소식이었는지 모릅니다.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했고요. 우리 그 몸속에 그런 놀라운 그, 어, 메커니즘이 작동되도록 우리를 창조해 주신 창조주께 또 너무나 감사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는데요. 그 얘기가 뭐냐면요. 어, 이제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는 부모로부터, 선조로부터 어떤 유전자를 어, 물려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유전자를 어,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후성유전학이라는 어, 과학적인 그 근거를 가지고 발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겠죠. 어, 우리의 신체적인 어, 그런 그 신체적인 것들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선택이 있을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우리의 어, 마음의 건강을 어, 우리가 지켜갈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을 텐데, 신체적인 건강을 지켜갈 수 있는 선택 뭐가 있을까요? 가공식품을 먹을 것인가? 어, 그 태고 음식, 태초 음식이라고 하죠. 이계호 교수님께서 많이 그, 음, 알려주시는 태초 음식, 어, 자연 그대로의 음식, 가공하지 않은 어, 야채, 곡물, 씨앗, 과일 이런 거겠죠. 제가 공부해본 바로는 그런 음식들이 우리의 세포를 가장 건강하게 하는 음식이라고 수없이 많은 강의들을 통해서 제가 확인을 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주로 그런 음식들을 먹으면서 지금 사 년 가까이 건강을 지켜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선택이 있을 수 있을까요? 어, 저는 그 아프기 전에는 새벽 두 시 전후에 늘 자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학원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어, 오전에는 아이들이 학교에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후에 이제 뭐 열두 시, 한 시 그 정도에 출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식구들 다 내보내고 어, 아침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자고 일어나서 이제 밤에 늦게 잤으니까 잠을 보충하고 일어나서 이제 아점을 먹고 어, 저녁 준비해놓고 그렇게 계속 출근하고 또 퇴근하고 또 제가 세 번, 세 개 세트로 매일 거의 어, 루틴을 가졌던 게 어, 기타, 클래식 기타 연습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탄천 가서 걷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도서관 가서 뭐 열두 시 문 닫을 때까지 있다가 걸어서 탄천을 걸어서 집에 오고, 그러, 그러고 집에 와서 뭐 한 시 반, 두 시 반 사이에 자고, 이런 너무나 <laughs> 지금 생각하면 참, 음, 왜 그렇게 살았을까? 왜 그렇게 뭘 몰랐을까?
누구나 이제 일을, 일을 크게 당하고 나서 이제 자기는 살, 자기의 삶을 돌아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사는 게, 어, 저는 좋았고, 그게 잘하는 짓인 줄도 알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게 얼마나 건강을 해치는 짓인 줄 몰랐어요. 왜냐면 음, 밤 열두, 열 시부터 새벽 두세 시 사이까지 우리 몸의 모든 면역 체계를 세우는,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어, 모든 그, 어, 흐트러졌던 것들을 다시 정, 어, 정리정돈하고, 어, 일으켜 세우는 그런 면역 물질인 멜라토닌이 가장 왕성하게, 어, 분비되는 시간이 그 시간인데, 저는 그 시간에 매일 깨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다 떨어져서 없었겠죠. 그 습관도 저는 제 병을 불러들이는데, 어, 아마, 음, 어느 정도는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어, 생각한다는 말씀을 이전 영상에서도 드렸었는데, 그렇게, 어, 밤 열 시에 잘 것인가 새벽 두 시에 잘 것인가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고요. 그런 선택에 따라서 우리는 건강을 지킬 것인지 못 지킬 것인지를, 에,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운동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어, 과식을 할 것인지, 뭐 폭식을 할 것인지, 야식을 할 것인지, 아니면, 어, 소식을 하고 자제를 잘 해서, 어, 우리가 소식해야지 건강하고 장수한다는 걸 잘 알잖아요. 저도 그게 참 어려운데 그런 선택. 그리고, 음, 그렇게 먹고, 어, 몸은 전혀 움직이지 않고 그냥, 어, 그냥, 어, 새벽 두 시에 야식 먹고 그냥 자버린다든지 이러면 당연히 건강을 잃겠죠. 그래, 그런 선택들을 우리가, 어, 어, 몸의 그 건강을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거고, 그런 선택들을 통해서 우리가 유전자까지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뭘까요? 이제 마음의 선택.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 마음의 선택이 마음, <clears throat> 마음 건강이 몸의 건강을 좌우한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늘 평안과 그 감사와 기쁨과 어, 평온한 상태를 지켜가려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요. 어, 이게 전홍준, 전홍준 박사님께서도 그러셨고 이상구 박사님께서도 대표적인 예로 이제 들어주시는 제 얘기보다도요. 동물들 예를 들면요. 그 멧돼지를요. 멧돼지랑 집돼지랑 창조주께서 처음에 만들어 놓으신 상태가 어떤 걸까요, 여러분? 저도 헷갈렸는데요. 멧돼지라고 합니다. 야생의 멧돼지를 집에서 이제 가둬놓고, 어, 오랫동안 기르면 집돼지가 된다고 해요. 멧돼지는 야생에서 살려, 살려면 그, 어, 앞에 그 뿔, 멧, 멧돼지 뿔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없어지겠죠. 집에서 키우면. 그래서 이제 돼지가 집에서 크다 보면 <clears throat> 돼지 열병 같은 게 왜 올까요? 어, 야생에서는 저도 지금 햇빛 보려고요. 이렇게 다리를 둥둥 걷고, 어, 보이시나요? <laughs> 안 보이시나요? <laughs> 다리를 걷고 지금 햇빛 바라기를 하고 있는데 겨울이라서 햇빛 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마침 오늘 햇살이 좋아서요. 다리를 둥둥 걷고 서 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햇빛을 보고 맑은 공기를 마시고 운동을 하고, 어, 음, 야생 상태의 멧돼지들은 이런 그 환경 속에서 살았겠죠. 그리고 신선한 그 야생의 그 음식들을, 풀들을 먹고, 아니, 어, 야생, 야생 상태의 어떤 음식들을 취하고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어, 건강하게 그 야생의 동물들이 암에 걸리고 그런 경우 없잖아요. 거의 병으로 이렇게, 어, 앓고 병이 걸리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 멧돼지를 집에다가 이제 가둬놓으면, 어, 땅을, 아, 그리고 땅을 밟기 위해서 제가 이제 맨발 걷기를 매일 하고 있잖아요. 어, 땅을 밟지 못하잖아요. 일단 시멘트 바닥 같은 데에서 기르게 되잖아요. 사, 어, 그 사육 환경이. 그리고 햇빛도 못 보고 가두어져 있어서 운동도 못하고 달리지도 못하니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그쵸? 스트레스 엄청나고, 그리고 거기다가 음식은 그, 어, 완전 그 화학적인 케미컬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가공 사료를 먹이고, 그런 환경 속에서 살다 보면 면역력 다 떨어지고 당연히 건강을 잃겠죠. 그래서 돼지 열병 같은 게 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산다는 게 이해가 가잖아요. 어, 조류독감 같은 것들도 다 그런 이유로 이제 그 떼죽음을 당하게 되는 원인이 이제 그런 환경에서 자라고 그런 사료들을 먹고 자라기 때문이라고 어, 이해가 되실 텐데요. 그렇게 그래서 멧돼지가 집돼지가 되어서 이제 돼지열병으로 이제 그, 어, 건강을 잃게 되는 그런 것들은 어, 먼저 말씀드린 그 신체의 건강을, 육, 육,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몸의 건강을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할 때 어떤 결과가 오는지에 대한 예로 너무나 그 극명하게 보여지고 비교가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마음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에 대해서는요. 이제 코끼리, 그 아프리카 코끼리의 그 예를 어, 들어주셨는데요. 전홍준 박사님은 그 의료봉사 때문에 아프리카 봉사를, 의료봉사를 스무 번 가까이 가셨대요. 그래서 이제 케냐 나이로비에 있는 자연사 박물관을 가보셨는데 거기 가면 여러 동물들의 뼈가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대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이상구 박사님 강의를 통해서 여러 번 들은 내용인데 오늘 또 그 얘기 해주시더라고요. 그, 음, 코끼리들이 원래 상아가 있는 거잖아요. 햇빛을 찾아서 위로 올라갑니다. 위에 햇빛이 자꾸, 어, 없어져서요. 그, 그 상아들이 지금은, 어, 사라졌대요. 사, 코끼리 상아가 없는 코끼리들이 많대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코끼리, 아프리카에 있는 코끼리 수가 그 백만 마리 가까이 됐다고 하는데 지금은 사십만 마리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밀렵을 해서 코끼리 상아가 비싸잖아요. 특히 이제 모잠비크인가 그쪽에서 어떤 내란이 일어나서 이제 군사자금을 군수물자 이렇게 되기 위해서 코끼리 상아를 이렇게 밀렵을 해서 팔아서 그런 용도로 쓰기 위해서 이제 코끼리 밀렵이 많이 일어났나 봐요. 그러면 보통 그 동물들은 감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요, 동물에 따라 다른가 봐요. 감정이 당연히 있겠죠. 그 이제 동물에 따라 이제 모성애라든지 이런 게 더 강한 동물들이 있나 봐요. 낙타나 아까 전홍준 박사님 강의에서 낙타랑, 음, 코끼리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코끼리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감성적이어서 이렇게 그 같이 있다가 그 밀렵 당해서 그 쓰러져서 이제, 어, 총성이 울리고 그래서 도망갔다가 이제 그 살아남은 코끼리들이 이제 동료들이 죽은 혹은, 어, 자기 가족들이 죽은 코끼리들을 보러 올 거 아니에요. 와서 보면 이제 상아가 뽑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본 코끼리, 살아남은 코끼리들이 와서 보고 이제 너무 슬퍼하면서, 어, 그 상아가 사라진 거에 대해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아, 상아가 없어지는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상아를 가져가는구나. 상아가 있으면, 어, 죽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인식을 한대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그 마음에 딱 박히잖아요. 그러면 그 마음의 상태가, 마음의 뜻이, 그 이상구 박사님 제가 초기에 많이 들었던 강의 중에 지금도 그 암환우이신 분들은, 어디 아프신 분들은 꼭 유튜브에서 이상구 박사님의 이상구 박사 치시고, 어, 유전자는 뜻에 반응한다 라는 그 제목의 어, 강의들을 찾아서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여러 개가 이제 차, 어, 찾아질 건데요. 그 내용들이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의 뜻은 품은 뜻이 어, 유전자를 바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물들도, 하물며 동물들도 이렇게 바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 상아가 있으면 안 되는구나. 그렇게 인식을 하고, 아, 나는 상아를 가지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 그게 그 뜻이 유전자를 변화시켜서요, 바꾸어서 상아가 사라진대요. 사, 그 상아를 만드는 유전자를 꺼버린대요. 여러분, 어, 너무 놀랍죠? 이게 그냥 떠도는 말이 아니고 사실이라는 게 너무나 놀라운데요. 그만큼 우리가 품은 뜻이요, 우리의 유전자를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오늘도 어제도 계속 그 제가 듣게 된 강의들이 전홍준 박사님 이제 강의에서 다른 강의에서도 그런 얘기 하셨는데, 팔십 대 할머님 얘기 지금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텐데요. 이 링크 어, 걸어 놓은 이 강의에서 그 할머님 얘기도 들려드렸던, 하, 들려주시는 것 같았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어, 여러 암 수술로 인해서 아무 희망도 없는 그, 그 할머님한테 이제 그 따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냥 위로 차원에서 이제 생채식 현미 위주의 그런 음식이랑 어, 햇빛 보시면서 이렇게 맨, 맨발로 이렇게 저처럼 음, 걸으시라고 어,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렸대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어, 위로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그 할머님이 나으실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셨대요. 전홍준 박사님이. 그런데 십 개월인가 있다가 전화가 왔더래요. 따님한테. 엄마가 어, 저기 회복되셨다고. 그 박사님이 하라는 대로 하신 거예요. 걸음도 잘 걸을 수 없던 분이 나무에 이렇게 밖에 줄을 매고 따라 걸으면서 햇빛 보시고 맨발 걷기 하시고 어, 생, 그, 태초 먹거리 그런 위주의 음, 섭생을 하시고 그랬더니 팔십 대 할머님께서도 세 번의 암수술을 하시고 일어나지도 못하셨던 분이 회복되시는 그런 기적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자연으로 돌아가는 삶이 얼마나 우리에게 이롭고 우리를 살리는 그런 그, 어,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방법들인지를 우리는 모르고 살아가잖아요. 동물들 얘기만 지금 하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현대인들이 다들 그렇게 살잖아요. 동물처럼 시멘트로 만들어진 그 실내에서 하루 종일 햇빛도 못 보고, 어, 운동도 못하고, 먹는 건 다 뭐 햄버거, 피자 이런 가공식품 위주로 먹고요. 매일 매일 그 스트레스에 찌들려서 살고, 이렇게 사니까 그, 그 멧돼지를 데려다가 그 가둬놓고, 어, 집돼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그런 삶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그 온갖 병에 노출될 수밖에 없고, 이제 우리 아이들이 어른 세대가 되면 두, 두 명 중에 한 명은 암 환자가 되는 그런 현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음, 제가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아, 음, 제가 왜 기뻤는지 아시겠죠? 유전자는 별게 아니구나. 사실 유방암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유전의 영향을 받는다. 그런데 그 유전을 가지고, 어, 태어나지만 그 중에서, 어, 뭐 유방암으로 발현이 되는 경우는 그 중에서 또 굉장히 극소수다. 뭐 이런 제가 강의를 또 들은 적이 있어서 굉장히 기뻤는데, 그런데, 어, 이렇게 음, 이런 건강해지는 이런 선택을, 마음의 습관 그리고 몸을 건강하게 하는 이런 습관들에 대한 선택을 올바르게 하지 않으면, 어, 유전, 어, 적인 유-, 요인에다가 그런 선택까지 더해지면 당연히, 어, 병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그 이후에 이제 아이들한테 이런 사실에 대해서 정말 귀가 따갑게 <laughs> 얘기를 하고, 아이들한테 일찍 자라, 건강한 음식 먹어라, 그런 그, 음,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아이들한테 알게 하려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고, 아이들은 이제 귀가 따갑게 들어서, 어, 어떤 때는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엄마가 미리 너네한테 하는 유언이다. 그러니까 제발 건강한 음식 먹고 일찍 자라. 어, 그 마음의 습관까지 이제, 어, 가, 이런 그 건강을, 에, 지켜갈 수 있는 이런 습관을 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함께 해가려고 노력을 하고 하면서 살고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그 전해드리는 메시지가 어떤 건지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그 유전적인 거는 정말 별, 별게 아니에요. 제가 공부해 보니까. 그러니까, 어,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유전자까지 바꾸고 후손들의 유전자까지 바꾼다는 사실, 어, 여러분께, 어, 전해드리고 싶어서, 음, 불쑥 이렇게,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그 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게 참 그, 어, 무섭더라고요. 이런 그, 어, 기존, 어, 현대의학적인 그런 것들에 반하는 이런 내용을 어, 영상 만들어서 올리잖아요. 그러면 다 광고 적합성에 다 걸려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메시지가 와요. 저는 메시지 받는 거 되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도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상관없습니다. 그 저는 뭐 한 분이라도 몇 분이라도, 햇살이 자꾸 위로 올라가서요. 위로 올라왔습니다. 몇 분이라도 제가 전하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그런 유전적인 것들에 짓눌리지 말고, 음, 만약에 어, 유방암이나 뭐 이런 그 <clears throat> 유전적인 것들에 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상태에 있다고 하시더라도 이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공부해 보시고요. 어, 절대로 유전적인 것들에 대한 그 중압감에서 벗어나시고요. 그건 정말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어, 나 자신뿐 아니라 어, 내 자녀들에게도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어, 알게 해서 함께 건강을 지켜갈 수 있는 선택을 하면서 건강을 잘 지켜갈 수 있었으면 정말 보람되겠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불쑥 켜고 음, 여러분께 이 사실을 공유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